이름만 듣고도 볼 수 있죠, 선생님. 이름이랑 성별.
그래도 나이는 알려줘야지.
알 수가 없어서요.
뭐 이십 대냐 삼십 대냐 사십 대냐 오십 대냐 이런 건 알려줘야지. 어머.
이십 대 여자 김남희.
예. 얘 왜 관재가 걸려있지? 생일은 모르죠?
예.
나이도 확실히 몰라요?
예, 몰라요. 이십 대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십, 삼십 대일 겁니다.
근데 이름만 본다 그러면 음, 평범한 것 같이 보이지는 않고, 이름 갖고 참 이름만 갖고 보라 그러니까 곤란스럽네요. <laughs> 나이도 정확하지 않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 이름이 본명일까? 본명이에요, 이 사람? 김남희라는 이름이? 근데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름만 갖고 이십 대로 여자로 이렇게 딱 본다면은 얘가 보통 애는 아닌 것 같아. 평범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본 적 있으세요?
근데 저게 아니야? 술집애 아니야?
예.
그래. 이선균 씨하고 연관되는 사람 아니야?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또 봤.
어떤 사람 같아요, 이 사람?
얘는 그냥 입을 벌리면 사기꾼이야. 거짓말도 되게 잘하고 능수능란해. 사람을 다스리는 재주가 있어. 쉽게 얘기하면 술집 아니면 연예인 이런 사주란 말이지. 어, 연예인 사주기는 하지만 어, 얘도 조금 사람을 거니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왜 남자를 잘 다스린다? 근데 이 사람은 사주 자체가 뭐 사주를 잘 모르신다고 하니까 그냥 이 사람 삶의 자체가 그냥 거짓말로 좀 둘러싸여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뭐, 뭐 알다시피 지금 뭐 이 사람에 대해서 많이 떠들고는 있잖아. 근데 나쁘다 그래. 나빠. 나쁜 애야. 근데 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우리가 알, 알려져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 여자가 또 입을 탁 내뱉잖아. 그러면은 뭐 연예계 쪽에도 조금 파문이 좀 일어나고 할 것 같아. 비밀을 많이 알고 있다.
아, 진짜요?
음, 조금. 음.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다 돈이지 뭐야. 돈인 거고, 어, 사자 기운이 아주 강해요. 사자 기운이 강하고, 어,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이 사람은 근데 뭐 경찰서에 들락달락 거리는 게 한두 번은 아닌 것 같아. 잘 알지는 못하겠지만, 그리고 조금 문란해.
전과가 많아요. 전과가 있습니다.
사생활도 문란하고 평범한 사람 같지는 않다. 화류계에서도 조금 이름이 난다 소리가 나고 남자들을 좀 좌지우지하고.
앞으로 좀 어떻게 되나요?
근데 뭐 연예인도 아니고 이 사람은 가서 뭐 죄값 치르고 나오면 또 똑같이. 이 사람 삶은 똑같아. 변함이 없어요. 타고난 사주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다치고 나서 또 똑같은
예, 해요. 똑같이 해요. 그리고 얘도.
뭔가 큰, 더 큰 이슈가 나오거나 막 그럴 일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얘가 입을 열면 더 이슈가 되겠죠. 이 친구가 입을 열면 더 이슈가 많이 되겠죠. 근데 지금은 입을 다물고 있는 상태 아닌가? 솔직히 말, 이런 사람은 우리가 사주를 반다, 만약 손님으로 왔다 하더라도 보고 싶지 않은 사주들이야. 왜? 삶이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바뀌라고 한다 해서 바뀔 사람도 아니고 내 고집대로 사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왜 자라오면서 성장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이게 올바르지는 않다, 생각 자체가. 그러니까 돈도 쉽게 벌려고 하는 습성도 가지고 있고, 어, 사치도 심하고. 네. 어, 이런 사람한테 걸리면 여러 사람이 나가, 나자빠지지. 네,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우리가 점을 보고 싶은 사람은 아니에요. 바뀔 수 없고 바뀌라고 한다고 해서 바뀔 사람도 아니고. 왜 우리가 이렇게 천성으로 타고나는 사람들 있잖아. 어, 사기친 사람들이 계속 사기치지 한번 친다고 해서 그게 멈춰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뭐 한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런 식으로 삶이 계속 이어질 거예요. 바뀌지 않을 거예요. 음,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야, 솔직히.
네, 다음에
네. 감사합니다.